그러니까 BNK가 1, 2, 3 픽은 틀리지 않았다. 단지 4, 5에서요. 듀로의 강점인 이니시 수단을 확실하게 채워 넣어주고 그리고 확실하게 초반부터 잘 굴리지 못했다는 점을 기억하면서 레넥톤을 집어넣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초반 레넥톤과 레오나를 필두로 최대한 적극적으로 상대를 압박해주고 그걸 바탕으로 쌍포를 키우겠다는 의지가 보인 조합 구성이고 KT는 비슷한 상황 속에서 상대 조합 보면서 맞춰갔네요.
같은 결과가 나올 것인지 아니면 지금부터 BNK의 가을이 계속 이어지는 반죽이 시작될지 보죠.
상대방한테 불리한 입장에서 싸울 수밖에 없는 게 되다 보니까.
예. 어? 아래에서 두 선수 있었는데요.
오. 근데 레오나가 1레벨 엄청 세긴 하거든요.
베릴이 좀 맞았고요. 전멸.
네.
지인은 아래쪽 대기 중.
뭉쳐있지 않다면 한번 파고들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잘 뭉쳐있었던 BNK의 대처가 있었던 거고요.
예. 뭐 결국은 와드 하나 정도 받고.
<laughs>
네.
예.
그렇습니다.
너무 깊이 들어오는 바람에 나가는 길 찾기가 쉽지
네.
예.
않았었는데 일단 그래도 잘 가고 있어요.
진영 라인 swap은 없습니다.
그렇죠. 예. 좀 데프트 어디 갔어? 좀 <laughs> 이쪽에서 오고 있는 중이에요.
<laughs>
두 칸, 한 칸 반.
어유.
네.
옆에 뭐 누가 있진 않습니다만.
저랩 구도에서 예!
아야, 달려들어간다.
오! 오! 깜짝 놀랐어요.
아 근데 이거
여기서 샌드위치가
예.
이쪽 한 번 더?
쫓아가서 기절. 아, 뭐 토스 이런 것까지는 가지 않았고요. 자, 용 쪽으로. 아, 용은 먹겠죠?
네.
근데 이거 1800, 1500, 1300,
1000, 1400. 야, 빨리 쳐, 빨리 쳐, 빨리 쳐, 빨리
오.
1200, 1000.
쳐, 빨리 쳐.
근데 이거 나가는 것도 봐야 되는데요.
자, 빠지는 게 중요하죠.
이거 붙들렸어요.
예, 도망가자.
예. 레오나가 성공하고 아꼈고 근데 이거 BDD가 진짜 잘 끄는 겁니다.
아, 넘어서 여기서 뺏고.
지역 폭탄.
아, 우기도 살긴 살았네요.
아 근데 이거 순간이동 없는 요네가 아래쪽까지 쫓겨나면서 오랜 시간 돌았기 때문에 미드 쪽의 손해는 많이 좀 감내하면서 먹은 드래곤이에요.
그러니까
물론이죠. 타워도 하나 이미 뜯긴 상태입니다.
진짜 억지로 먹은 용이에요.
예.
그 과정에서 웨이브면 웨이브, 손해면 손해를 잔뜩 본 요네라. 아 이게 확실히 BNK가 지금 상황이 좋아요.
예, 거기에 뭐 들어가 막 들이대고 있거든요. 빵, 빵.
심심할 때마다 올라와서 이거 CS 못 먹게 방해하는데 이게 되거든요.
아, 이거 달려들죠. 달려들죠.
아!
BDD의 커트.
와!
그래도 뽀삐가 아래쪽에서 왔어요.
카, 바벨. 아래쪽이요?
이거
코르키를
예, 지인도 멀리 있지 않고요.
둘 중에 하나 살자.
어딜 들어와? 일단 한 명씩 한 명씩 화면상 2대2가 될 테고요.
그리고
오, 반 이상 깎였어요, 타워.
아 이게 힘들어요.
네, 그리고 저는
그러면 표식이 와주는데요.
사실 그리고 뽀삐도 레벨이 밀려서 아프고요.
오, 아파요, 일단.
오, 엄청 아프죠?
네, 그래도 진이 와서
근데 운명보잉 잘 긁었고 한 번에 재울 수만 있다면은
재우고 데프트가 왔어요.
아이 코르키 터졌어요.
그리고 그리고까지 데프트
그리고
데프트가 들어가서 요네랑 오,
전멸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데프트는 빠집니다.
와, 근데 이게 폭탄으로 진짜 빠바박.
그래도 끝까지 못 가요.
물론 아직 안 끝났습니다.
네, 안 끝났어요.
근데 요네가 아직만 싸울 만한 여유가 있거든요?
사탕 피하고 그리고 아, 데프트를 막다
건물을 긁으면서 해나 해나.
데프트
헤나가 1대1. 아, 서로 BNK. 하지만 자, KT도 나름 또 회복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오, 표식 이것까지 뺏어먹고 진도 저 위에 있습니다.
네, 코르키 위치.
어휴, 요네도 있어요?
오, 예.
살짝 위험했죠?
예. 그러면 타워는요?
이게 지금 진도 내려오고 있어서 네.
와! 표식이 반별로 빠졌습니다만.
오, 예. 그러니까 변수가 필요한 KT는 계속 상대방 스펠 없을 때 이용해 주려고 좀 과감하게 들어간 모습들이 있는데 너무 좀 깊은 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예. 결국 누가 죽진 않았습니다만, 자, 표식의 체력과 그리고 점멸이 빠진 상태 베릴! 베릴!
성공해고? 야,
어우, 고마워 롤도사.
예, 어떻게든 버텨줬습니다.
표식을 살려줬어요. 차이도 꽤나 벌어졌고 사실 상대 조합에서 렐이 빠지고 뽀삐가 들어온 거라 이니시 수단도 좀 약해졌다고 봐야 되거든요.
꽤 벌어졌죠? 네.
맞습니다.
그냥
여기서 한번 넘어가서 오, 일단 띄우고 타워
잠깐만요. 잠깐만요.
너무 많이 맞았어요.
이거 타워가!
아니 이거
와! 이거 지금 랩터!
그러면 다음 싸움 데프트도 왔거든요.
아니 저 레오나 터졌어.
빵! 아이, 갑자기!
아니
이게
KT!
이게 뭔가요?
아니 진짜 안 나와야 될 게 계속 나오는 게 안 들어가면은 타워탑 채굴하면서 돈 뜯을 텐데 왜 그걸 못 참나요?
예.
BNK는? KT 입장에서 될 수도 있었는데 잘 부여잡았습니다.
그러니까 급할
두 팀의 정규 시즌 2라운드 대결 때 급한 쪽이 아쉬운 장면을 만들어내면서 졌거든요. 그게 KT였고요. 근데 이번에는 아, 이거 빡! 계속 막 아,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아, 스펠이 빠졌어요. 아!
킬이 들어갔습니다. 뭐 누가 먹었든.
<laughs>
하고 있는데 이거 왜 자요 또?
예.
왜 자?
아!
아!
지금 와르르!
진짜 흔들립니다.
예.
멘탈 와르르!
네, 너무 터지고 있어요.
아니, 누군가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예.
얘기를 하고 있겠죠. 정말 기대해봅니다. 얘기가 필요합니다. 작전 타임 외치고 싶을 정도예요,
예.
네.
제가.
반면 KT는 상대 흔들리는 거 보이니까 속도 자기도 맞춰서 내거든요.
예.
빠져있기 때문에 사고가 날 수 있다고 쳐요.
그렇죠.
지금부터는 안 됩니다.
랩터가 여기서, 아니, 클리어 갑자기 왜 죽은 거죠?
아마 네, 요네 스킬하고 같이 연계가
씨앗을 맞았.
아, 동료들이 바로 옆에 있었는데.
아.
아,
라인을 지우는데 이 스킬을 썼기 때문에 쿨 타임이었던 걸로 보이네요.
여기서 클로저 어디 갔어요?
오!
클로저!
이게
아!
클로저가 왜 죽었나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BDD가 혼자서 설마 솔킬?
에. 그냥 BDD도
설마!
잘 큰 요네 앞으로 먹잇감이 왔네요.
아. 네. 와, 이거는 아, 뭔가 더 네.
이 힘이 좋긴 하거든요. 이 타이밍 한번 싸워봐야 됩니다.
자, 용 먹고 있겠죠? 시작했어요. 사냥 어떡할 겁니까? 아, 클로저가 top으로 가는데요.
일단 베릴부터
베리,
이거
베릴 빠져나갔고요.
네, 뽑기라.
피했고 그리고 클로저 같은 게 순간이동이 1초예요.
아, 요네.
그리고 빨리 들어갑니다.
순간이동이 1초다!
BDD 탁탁탁탁 빵!
얘들아 조금만 버텨!
빵! 아, 끝났다.
버텨!
데프트를 피할 수 없어요.
데프트!
노 데프트.
다티즈의 악마 간장 없습니다.
아! 지금 BNK에게 악귀가 끼어 있어요.
KT. 예, 또 찬물을 수술에게 뿌려야 돼요.
네.
정신 좀 차리게 BNK.
그렇죠. 원딜이 없기 때문에 상대방의 라인 클리어 능력이 지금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이거 적당히 비비다가 에?
예.
뭐 스카너가 땡겨오거나 변수 창출할 수 있긴 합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단독으로 잡아도
두명 그리고 재워요.
오, 근데 잘 들어갔는데요?
됐고 제압.
릴리아 위험해요.
예, 아, 한 명 더 잡고
근데
요네가.
예,
추가로 이어지는 싸움에서 BDD의 컨디션이 꽤 괜찮기 때문에
진이 오고 있습니다만
어휴.
그리고 벽도 만들었고
아, 여기 아, 해라,
해라.
그리고
아, 팍팍팍팍 팍 여기서 BDD 전사.
기적의 드리블!
예, 진 어딨어? 오, 갑자기 BNK.
BNK.
그러면
네.
오.
바론으로 한번 뭔가 변수를 더 두어보자.
예.
이건 뭐 양쪽 다 변수될 수 있어요.
이게 요네의 순간이동만 빨리 부르게 하고 멈출 생각으로 보이는 건데,
요네 아래쪽
그런 거 같죠?
네.
요네 안 와. 타워 깨고 갈게.
근데 이게, 네.
끝까지 칠 필요는 없어 보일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속도가 조금
타워 깼고요.
네.
애매하거든요. 속도가 애매해요.
반피 요네 왔다는 것 같은데 커튼콜 빵!
네, 그리고 커트콜, 체력 관리.
그러면서
일단 한번 끊었어요.
빵!
네.
근데 역으로, 예, 어이쿠.
잠시대기 이거 뭐 받아먹거나 그러진 않겠죠? 서로 급할 필요. 지옥간 폭탄.
네. 치면서 계속 poking을 넣어줄 수 있다면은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에서 한타를 일으킬 수 있고요.
어쨌든.
네.
아, 이번 턴 근데 쌍포 전멸이 없어서 이거 조심하긴 해야 돼요.
어? 아, 그 선택 확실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중간하게 나가다가 진짜 다 잡아먹힐 수 있거든요.
예, 사용도 아닌데 어떻게 할 겁니까?
네.
저지불가 한번 떴고요.
그래서 돌파하는 과정에서 이거
요네 장전, 스킬 장전요.
클리어 아래쪽
클리어다.
양쪽을 흔들 생각인 거고,
가자!
일단 점사.
BDD 쪽! 아,
근데
근데
날렸어요!
날렸어요. 요네, 요네,
아, 뒤로!
날렸고요.
요네, 요네.
근데 쌍포가 때리기에 너무
너무
레이너 터졌고.
먼데요.
아파요! 아, 이게, 자, 이러면은 이게 지금 한 명, 두 명 아웃!
네.
네, 그래도 그나마 뽀삐 데려갔죠?
2대1! 텔로 합류합니다.
네.
좀 병력이 분산되어 있습니다, KT는.
어우.
그래서 지금부터 언뜻 화력을 보더라도 KT 롤스터가 요네가 적절하게 들어가는 상황이 아니면 직스 코르키가 지금 진짜 세거든요.
오우. 자, 이번 바론이다. 여기 길이 막혀있다. 돌아가야 한다.
이제는 속도가 좀 나오는 편입니다.
예.
네.
지금 버프 칠 때가, 볼까요?
그냥 운영하지 말고 우리랑 정면에서 붙자란 생각이에요, BNK.
버프가 필요하긴 하겠습니다만.
7천, 7천.
예.
우리는 싸움을 원한다.
빠져.
어우, 표식체력.
5천, 4천, 표식
4천, 3천, 2천.
한타 싸움.
들어갔다. 표식 진입.
으아!
그리고 난리 났어요.
날라갔어요.
그리고 가요.
두명 죽고 들었고
KT 열차가
KT.
KT 사의 악마 대표와 함께 올라가나요?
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예, 이거 올라가는 분위기긴 하죠.
올라갔어요.
이미 올라탔습니다.
네, 스카너가 날아가서 올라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롤러코스터 올라가는 분위기입니다. 들어가서 BDD에 그냥 한번 쇼 한번 해도 됩니다. 쇼만 해도. 그리고 그 중요하다는 미드 1차를 날렸습니다.
뒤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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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뒤에서 베릴, 벽,
그리고 한 번 더
예, 아, 진짜 이게,
그 깨틀 아,
땡기는데
어이구,
어휴, 예, 예.
이거 여유가 좀 있죠?
타워 어떡하나요?
네.
킬이 추가적으로 안 나오죠. 타워.
그래서 바론도 스틸하고 상대방 추격하는 거 맞춰가지고 미니언도 들어가니까
좋아.
돈 역전.
KT가 돈을 지금 1분 사이에 6천 벌었어. 6천.
그렇습니다. 바로
레넥톤한테 CC 안 먹으니까 그 흐름을 못 잡았어요.
그게 중요한 포인트였군요. 또 싸워요.
예, 진.
아, 그런데 제압 데프트. 아,
그립을 냈어요.
네.
그리고 아래쪽에 크산테가 좀 세거든요.
예.
딜러 쪽이 좀 멀기 때문에 이거 순간이동 올 때까지 버티는 거 필요합니다.
급하다 서로.
BT
아, 뒤로부터 일단.
요네 왔고요. 일단 데프트부터 잡았어요.
예, 데프트 기절. 데프트 컷. 500원 받고.
잘 끊었고.
이거 릴리아가 날뛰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거 레넥. 네.
네.
요네랑
아, 릴리아 때문에
아, 아, 여기서 버티다가 이러면
릴리아 와요. 릴리아 와요.
그래도 쌍포가 버티고 있는
3-3 3-3.
요네가
그런 요네.
상황에서 발키리로 잘 피했고.
예, 뺐다
최대한 kiting.
네.
도망갔고요.
Kiting.
아, 지금 꽉
이거 빠지는 구간에서 지금 릴리아 나갈 수 있나요?
그리고 벽궁
근데 마지막!
해나 해나까지.
결국 BDD가
아, 더블 킬 피.
네. 성과를 BNK는 거두고 돌아올 필요가 있습니다.
예. 이번엔 진짜 어쩔 수 없이 박치기 한번 제대로 시원하게 나와야겠어. 뒤에.
이게 릴리아가 딜이 아이템이 진짜 괴물이라서요.
대화요. 커튼 걸고 함께 요네 어딨어?
스킬 돌려요. 스킬 돌려요.
그리고 이거 그래도 점타하는 구도에서 진영을 지키면서 싸우는 거 봐야 됩니다.
계속 계속 릴리아 스킬 돌리면 앞라인 터집니다.
아직 직스와 코르키가 싸울 수 있는 성격이거든요.
야, 도망갈까 본데.
앞라인 다 깨졌어요.
요네 다 들고 있어요. 아, 하나 더.
아, 근데 이거
케나 위험, 케나 위험.
해나
해나라도 요네
운명방이.
운명보기
우리의 운명은 우리가 푼다. KT 에이스.
에이스.
KT 최종 진출전으로 이 정도면 올라갑니다.
아, 쌍포 조합을 마지막에 갈라버렸습니다. BDD.
예, 쌍퍼를 꺾었습니다. 쌍퍼를 이렇게 동시에 꺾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야,
그렇죠. 해주는 남자 BDD가 요네로 12, 11.
와,
그렇죠. 그리고 말씀하신 4의 악마 데프트의 4시드 월드 진출 시나리오 계속 이어질 것도 같습니다.
네. 자, 22년과 이어서 24년도 기적 쓸어 갑니다.
네, 연속해서 쭉쭉 가는 거죠. 22, 23 그리고 넥서스 깨면서 최대.
모습 보여줬었고 릴리아의 좋은 성장 이후에 한타 때마다 엄청난 딜량까지 그리고 베릴의 변수 모든 것들이 너무 잘 어울려졌네요.
잘하는 팀일수록 본인들이 잘하는 플레이를 만들어가는 빡빡하게 했다는 증거로서 3대0 스코어 만들었네요.
네, 결정적일 때 또.
가자.
아, 미드 봐줘.
아. 두명 맞추긴 했는데.
나 W 5초, W.
보자, 이거 재워볼게, 재워볼게, 재워볼게.
아, 홀키플 있다 이거.
나 마크 당할까 번? 아, 나 죽을만해, 나 죽을만해, 나
아, 스카너 스카너.
오케이.
죽을만해.
아, 괜찮아, 괜찮아, 볼만해.
어?
아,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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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스카너 녹음, 스카너 녹음. 어? 스카너 녹음해, 스카너 녹음.
쌈 좋아.
보자.
어, 스카너 녹음. 나이스.
어우, 나 피가.
와우.
야, 쭉 가자, 쭉 가자.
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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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잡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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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못 썼는데 이겼네.
bottom 가서 끝내자. 내일 잘하자.
에.
아.
내일 잘하자. 한타 아무것도 안 해도 이겼다.
가보자.
엽.
석장군님을 지켜.
굿바이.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됐고요. 자, 데이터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야, BDD의 딜량 정말 엄청났고요.
와우.
네. 그리고 릴리아를 가지고 있는 표식이 한타 때마다 만드는 메이킹이 확실히 주요했다는 게 하이라이트를 보니까 또 드러나네요.
네.
그렇죠. 뭐 마지막에.